잘 늘어나네. 빵가루를 내고 있습니다. 고기, 돼지고기 갈은 거, 파도 썰어 넣고요. 마늘하고 생강, 양파도 아까 다져놨고요. 빵가루 아까 열심히 갈아 놓은 겁니다. 계란 2개, 소금 한 숟가락, 반 숟가락, 후춧가루 적당히, 참기름 맘대로, 부침가루 2숟가락.
반 스푼?
잘 섞어줍니다.
반스푼. 거기서.
빵가루를 조금 더 넣고 반죽하고 있습니다. 너무 큰 거 아니야?
안 커. 이게 줄어들어. 구우면.
구우면 줄어든다고 합니다.
이만큼 만들었고요. 이거는 냉동실에 놔둘 겁니다. 지금 구워 먹을 거 2개. 기름을 듬뿍 두르고 약한 불에서 구워줍니다.
덜 달궈졌네.
2개 안 들어간 것 같은데?
들어가.
뚜껑을 덮고 익혀줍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. 물이 떨어져서 기름이 튀고 있어요.
이렇게 해야 돼. 오케이?
뒤집을 때 기름을 한쪽으로 몰아서 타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이게 맛있게 된 거지. 너무 탄 거야.
맛있게 잘 익고 있습니다.
왜 이렇게
다 구워졌습니다. 하나는 치즈를 얹어서 에어프라이어에서 살짝 데워보려고요. 잠깐만 데워봅니다. 185도에서 3분? 너무 많이 했나 보다.
아, 맛있게 됐는데 왜 그래 자꾸.
머스타드 소스.
하나 먹어. 먹어.
잘 됐습니다. 잘 늘어나네.